오늘 읽어드릴 책은 송미선 저자의 사람이 두려워서 출근이 두려운 당신에게 나는 내일이 두렵다입니다. 저자 송미선. 과거 십여 년 동안 어린이집을 운영했고 현재는 어르신이 좋아서 노인요양시설 요양팀 중간관리자로 활동한 지 구 년이 되었다. 그동안 제법 많은 사람들의 중심에 있으며 인권의 중요성에 대한 특별한 관심을 갖게 되었다. 직장 내 괴롭힘, 감정폭력, 마음상처, 치유, 관계회복, 소통 공감 및 노인 및 직원의 인권, 치매행동 증상 및 전담요양보호사에 대한 주제로 상담, 강의와 안전하고 건강한 일상생활에 대하여 글을 쓰며 다양한 사람들과 소통하고 있다. 누구에게나 삶은 특별하다. 순간이 소중한 일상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는 감정폭력은 쉽게 삶의 질을 망가뜨린다. 작가는 그 위험함에 대하여 이 책을 통하여 말하고 있다. 이 책의 내용은 논픽션이다. 일 장 송조장의 숨겨진 속사정, 이 장 내일이 두렵다, 내 일이 두렵다, 삼 장 직장 동료는 내 편이 아니다, 사 장 당신도 가해자가 될 수 있다, 오 장 그래도 나는 출근한다, 육 장 나는 비로소 나를 돌보기로 했다. 부록 오늘도 갑질 대화 많이 하셨나요? 입니다. 일 장 송조장의 숨겨진 속사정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례한 사람들. 최근 우리나라는 미세먼지 때문에 맑은 하늘을 좀처럼 쉽게 구경할 수가 없다. 이천십구 년 초겨울, 오늘은 날씨가 제법 맑고 늦은 가을 높은 하늘을 볼 수 있는 상쾌한 날이었다. 평소 가깝게 지내는 A와 점심 식사 후 오랜만에 직장 근처 공원으로 산책을 나갔다. 몇 걸음 걷기 시작하면서 A로부터 전해들은 말은 모처럼의 상쾌한 가을날 가벼운 산책을 망치기에 충분했다. 어제 X가 B랑 나한테 송이 너무 건방지지 않나요? 라고 물으면서 지가 잘하면 얼마나 잘하나 두고 보겠어? 라고 했어요. 무슨 이유로 그런 말을 했을까요? X를 조심하세요. 최근 들어 이름을 대놓고 거론하면서 두고 보겠다는 말을 자주 해요. 아, 신경 쓰이는군요. 고마워요. 낮에 그 일이 있은 후 나는 아무 일 없는 것처럼 X를 생각할 수 없었다. 그동안 X에 관심이 과도하다는 생각도 들었지만 단순한 친절인가 생각했었는데 착각이었다니. 몹시 불쾌한 기분이 들었다. 그날 이후 왜 X가 동료 직원들을 불러놓고 나에 대하여 저평가적인 비방을 하는지 궁금하고 신경이 곤두서 제대로 업무에 집중하기가 어려웠다. 이곳에서 일을 하게 된 지도 벌써 일 년이 넘었다. 그동안 직장에서 인간관계와 관련한 다양한 어려움을 겪었지만 말 한마디 따져보지 않았다. 이유는 간단하다. 첫째는 체면이 우선이었고, 둘째는 나를 추천해주신 지인께 누가 될까봐 부담이었고, 셋째는 일일이 따지고 넘어가면 분쟁이 일어날 수 있어 그로 인한 소란스러운 상황을 원치 않았기 때문이었다. 그런 이유로 화가 나도 억울해도 그들의 공연한 무례한 행동거지를 무조건 참고만 있었다.
허나 시간이 가면 갈수록 상황은 점점 더 악화되었다. 참는다고 끝나면 좋았겠지만 X는 주변 동료들에게 지속적으로 나에 대한 명분 없는 비방을 하거나 빈정거리는 표현을 하며 동료들을 회유했고 여론몰이를 하며 무례한 상황을 이어나갔다. X와 그에게 회유당한 몇몇 사람들이 삼삼오오 모여 수다를 떨며 사실이 아닌 말까지 만들어내기도 했는데 보통 사람으로서 참기에는 너무 큰 고통이자 극심한 인내력이 요구되는 일이었다. 어느 순간부터 참아서 해결될 한계가 지났다. 나는 예민해지기 시작했고 당연히 업무에 집중할 수 없었으며 퇴근 후에도 극심한 불면증으로 일상생활에 어려움을 겪었다. 그러면서도 말 한마디 따져보지 못했다. 참고 지내는 시간은 결코 녹록지 않았다. 퇴근 후 집에 와서 나는 종일 있었던 문제점에 대해 스트레스가 풀리지 않아 딸아이가 곁에 있기라도 하면 마냥 붙들고 직장에서 있었던 일에 대해 감정을 섞어서 했던 말을 반복하며 장시간을 하소연했고 생각에 꼬리가 달려 결국 뜬 눈으로 밤을 홀랑 새고 출근하는 일이 반복되었다. 결국 참는다고 해결되는 건 아니었다. 상대는 참는 모습에 힘을 얻어 오히려 괴롭힘을 지속했기 때문이다. 체면 때문에 지인께 누가 될까봐, 다툼이 일어나 주변이 소란해질까봐 좋게만 넘어갔던 일들이 결국 내 발등을 찍는 일이 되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의사와 관계없이 나와 같은 경험을 하고 있다. 상황을 벗어나는 방법은 상처를 주는 무례한 사람들에게 너무 깊은 생각을 하지 말고 바로 말을 해야 한다는 것이다. 그러나 신중하게 말하도록 조심해야 한다. 상대를 제압하는 것에만 목적을 둔다면 나의 감정이 먼저 튀어나와 오히려 상황이 더욱 악화될 수 있기 때문이다. 상대가 명분 없이 부당하게 상처 주는 말이나 행동을 했다면 상황을 명확히 판단하고 행동해라. 사실과 다른 문제로 공연히 비방을 했다면 잘못된 행동과 문제를 지적하길 바란다. 단호히 경고하고 명확하고 명쾌하게 충고할 필요가 있다. 당신도 자신도 모르게 공격당하고 있지 않은가? 누구라도 인정할 수 없는 인신공격이라면 참지 말고 따져묻고 확인해서 불이익을 겪지 않기를 바란다. 그렇다면 어떻게 말을 하고 부당함을 확인해야 할까? 자, 지금 당장 거울 앞에 서라. 상처 주는 사람에게 단호하고 명쾌하게 할 말을 준비하고 연습해라. 그리고 또박또박 잘못된 행위에 대하여 명확하게 말하라. 주눅 들지 않아도 된다. 부당하게 공격받았던 그 순간을 기억해보고 명분 없는 무례한 행동이 결코 정당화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려줘라. 잘못된 행동에 대해 지적하는 당신에게 이유를 달고 나서 따지는 사람은 없을 것이다. 보편적인 대인관계는 서로 소통함에 있어 불편하지 않다는 것을 알길 바란다. 무례한 사람들은 보통의 소통을 하지 못한다. 가까운 주변을 살펴보면 다수의 사람들이 무례한 사람들 때문에 고통받고 있다. 이제 더는 그들 때문에 상처받는 사람들이 없길 바란다. 그리고 불편한 일상에서 바른 일상으로 신속히 회복하길 바란다. 직장 내 괴롭힘이 시작되다. 어디서부터 어떻게 속사정을 털어놔야 할까? 지금 시간 일어난 많은 일들을 기억하며 오래도록 모니터 자판에서 손가락만 통통거리고 있다. 불면증 때문에 괴롭고 불편해진 지도 벌써 두 해가 넘어간다.
누구에게나 이유 없는 불면증은 없다. 삼 년 전 우연한 계기로 지금의 직장으로 이직했다. 이곳은 노인성 질환과 치매를 앓는 어르신들이 주로 활동하는 공동생활시설이지만 일반 가정과 다를 것이 없다. 나는 가까운 지인의 추천으로 이곳에 오게 되었다. 당시 시설 증축 공사 중이었고 시설장께서는 증축 이후 조직을 성장시키는 데 큰 뜻을 두고 있었다. 나는 시설장님과 의견이 맞았고 향후 시설을 안정시키는 데 힘을 모아 열심히 일하기로 한 후 요양팀에서 업무를 보았다. 그런데 입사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알 수 없는 이유로 직원들의 입방아에 오르내리기 시작하였다. 그 이유를 굳이 짐작해본다면 직종의 타시설을 운영하던 지인의 추천을 받아 소위 특채로 입사한 것처럼 보였기 때문일 것이다. 그리고 이러한 배경이 가해자 X로부터 견제를 불러일으킨 것으로 짐작한다. 칭찬인 듯 아닌 듯 비꼬는 언어를 주고받으며 보이는 달갑지 않은 관심에 부담이 되기도 했으나 단순한 신입 직원에 대한 호기심으로 생각하며 특별한 의심을 하지 않았다. 그런데 입사 한 달도 지나지 않은 신입 동료에게 베푸는 호기심이 시간이 가면 갈수록 도가 지나친다는 생각이 들었다. 이곳은 어떻게 입사하게 되었을까? 오기 전 직장에서 팀장을 했다지? 뭘 믿고 저렇게 열심히 할까? 착한 것 같지 않아? 이런 일 할 사람이 아닌 것 같은데? 주로 X에게 충성봉사하는 하부 직원들의 입방아질, 그 관심이 불쾌했다. 그러나 무엇을 콕 집어 따져 묻기에는 애매모호해서 번번이 그 상황을 참고 지나치기를 반복했다. 입사 한 달쯤이 되던 날 전일에 먹은 홍합 때문에 식중독이 심하게 걸려 급기야 새벽에 응급실에 갈 수밖에 없었다. 당연히 당일 근무는 어려워서 부서 팀장에게 병가 휴가를 요청했고 치료를 위해 직장을 나가지 못했다. 그렇게 다음날 출근은 했고 안부 인사를 받았는데 걱정 많이 했는데 몸은 회복되었어요? 네. 점심시간. 동료. 몸은 괜찮으세요? 네, 염려해주셔서 모두에게 감사드립니다. 어제 난리 났잖아요. 팀장님이 못마땅해 하는 것 같으니까 조심하세요. 무슨 이유일까요? 팀장님이 선생님에 대해서 화가 났던 것 같아요. 입사한 지 몇 개월이나 됐다고 벌써 당일에 출근 못하겠다고 일방적인 통보를 하는 거지? 건방지게? 신입 주제에 너무 건방진 거 아닌가? 뭘 믿고 당일 아침에 병가를 통보하는 거지? 내가 식중독으로 응급실에서 치료받던 중 몇몇 동료들이 팀장의 넋두리 섞인 하극상의 모습을 그대로 듣고 있었다는 것이 아닌가. 그동안 직원들의 비아냥 또는 조롱하듯 부담스러운 관심이 어디에서부터 시작되었는지 비로소 짐작하게 되었고 내가 누군가에게 견제의 대상이 되었다는 걸 깨닫게 되었다. 나의 급성 식중독은 사건의 중요한 열쇠가 되었다. 영국의 시인이자 청교도인 사상가 존 밀턴이 마음은 극히 주관적인 장소이므로 그 안에서는 지옥도 천국이 될 수 있고 천국이 지옥으로 될 수도 있다라고 한 것처럼 그 사건이 있었던 이후 나는 출근에서도 귀가에서도 찝찝하고 뭔지 모를 불쾌한 마음에 마음이 편치 않았다.
순수한 호의로 생각하고 있던 그간의 관심이 불편하게 바뀌는 순간이었다. 그 후로도 항상 묵직한 기분에 지옥 같은 시간을 보낼 수밖에 없었지만 누구에게도 내색하지 않으며 열심히 좋은 서비스를 하려고 더욱 업무에 집중하며 노력했다. 나는 예민하고 내성적인 성격의 소유자다. 팀장이 나를 견제하며 저평가하는 발언을 공연히 한다는 것이 짐작된 후부터 퇴근 후에도 낮에 있었던 모든 일이 그냥 지나칠 수 없었고 점검 또 점검하는 버릇이 생겼다. 결과는 불면증으로 나타났고 잠을 잘 자지 못하자 일상생활은 더욱 힘들어졌다. 정상적인 수면을 취하지 못한 것도 삼 년이 되어간다. 이러한 이유로 시간이 지날수록 삶의 많은 부분이 삐거덕거렸다. 상대방의 순수하지 못한 정상 범위를 넘는 견제를 받는 사람은 자신을 지키기 위해 본능적으로 보호막을 치게 되어 있다. 그런 의미에서 견제하는 사람과 당하는 사람은 똑같이 어두운 영혼을 감추고 자신을 스스로 옥죄이는 것에 주저하지 않게 된다. 견제하는 사람은 자신의 욕구를 채우기 위해 비밀을 만들어야 하고 견제를 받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그 사람과 싸움에서 지지 않기 위해 발톱을 숨기는 것이다. 내가 처음 선택한 행동은 상대의 감정을 건드리지 않으려고 최대한 참고 발톱을 숨기는 것이었다. 언젠가는 앙갚음을 해주고 싶었다. 그래서 X의 무례한 행동거지에 대하여 구체적인 자료를 수집하며 언제 어디서든 불쑥 튀어나와 일방적으로 조롱하며 인신공격성 모욕 발언을 할 것에 대비해 주머니에 녹음기를 넣고 업무를 보기 시작했다. 때로는 필요한 현장 사진 등을 찍고 보관했으며 얼굴 표정은 아무 일 없다는 듯 관리했고 괴롭히는 현장, 시간, 장소 때 주변 인물 등에 대하여 상황 때마다 기록해 나갔다. 행여 X가 그 어떤 행동을 하더라도 참고 견디며 투명인간 대하듯 행동했다. 그런데 발톱을 숨긴 것까지는 나쁘지 않았지만 번번이 공연한 장소에서 속사포처럼 싸붙이는 인신공격을 마냥 참고 견디었던 행동은 올바르지 못했다. 참기만 했던 결과가 나에게 준 해답은 지독한 불면증이었다. 삶의 질이 낮아졌고 마음의 병이 생겼다. 그가 나에게 했던 행동을 견제로부터 시작된 순수한 관심이라고 말할 수 있겠는가? 집요한 괴롭힘이라고 생각하지 않는가? 나의 소견으로 본다면 선한 의미의 견제는 권력관계를 이용한 비난이 아닌 공평한 경쟁이다. 권력을 행사하려고 권력이 없는 자를 일방적으로 공격하거나 함부로 대하는 행동은 그 자체가 무례함이고 갑질이고 괴롭힘이다. 그러니 양심이 있는 일방적인 견제를 당한다면 그 둘은 당연히 경쟁자가 될 수 없으며 견제를 받는 입장에서는 심각한 갑질폭력 괴롭힘으로 느끼게 된다. 말로 입힌 상처는 지워지지 않는다. 그것은 한 사람의 정신건강을 최악으로 만들 수 있는 소리 없는 살인행위이다. 누구라도 상대의 인생을 책임질 수 없다. 말로 입히는 최악의 감정폭력으로 상대에게 상처를 주는 일은 없길 바란다. 누군가에게 가해자가 되어 절제되지 않는 감정폭언을 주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 글을 읽는 여러분이 만일 무례한 견제와 공격적인 관심을 받고 계신다면 어떻게 했을까요? 오늘은 여기까지 읽어볼 건데요. 사람이 두려워서 출근이 두려운 당신에게 송미선 저자의 나는 내일이 두렵다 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